인간의 뇌는 고통을 느끼지 않는다. 우리는 매일 여러 가지 고통을 겪습니다. 신체적인 고통, 감정적인 고통, 그리고 스트레스까지. 그런데 우리가 고통을 느낀다고 생각하는 그 뇌는 사실 고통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럼 고통을 느끼는 곳은 어디일까요? 먼저 고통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고통을 아프다는 느낌으로 경험하지만 이 감각은 사실 몸의 다른 부분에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손을 대었을 때 그 통증은 바로 피부의 통증 수용체에서 감지됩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신경을 타고 뇌로 전달되죠. 뇌는 고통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뇌는 무엇을 하는 걸까요? 뇌는 단지 우리가 받은 고통의 신호를 해석합니다. 예를 들어 신경을 통해 온 자극이 아프다는 신호로 변환되어 우리에게 전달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경험하는 고통이 뇌에서 처리된 정보라는 것입니다. 뇌는 고통을 감지하는 수용체가 없지만 우리 몸에서 전달되는 신호를 분석하고 그에 맞는 반응을 유도하죠. 이 사실은 뇌 수술에도 적용됩니다. 여러분, 뇌 수술을 받는 환자는 깨어있는 상태에서도 고통을 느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뇌 자체는 고통을 감지하지 않기 때문이죠. 수술 중에 환자가 반응을 하고 대화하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고통을 느끼는 것일까요? 사실 고통은 뇌에서 해석된 결과입니다. 뇌는 신경을 통해 받은 자극을 아픔으로 해석하고 우리는 그 감각을 고통으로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느끼는 고통은 단지 뇌가 해석한 신호일 뿐입니다. 뇌가 직접 고통을 느끼지는 않지만 그 해석이 우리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어쩌면 우리 몸의 신비는 여전히 많은 비밀을 숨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흥미로운 지식이 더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